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수륜면 신정리에 있는 아담한 촌집이 나와서 현장에 왔습니다. 마당 넓고 집도 넓은데요. 지붕가리는 했는데 그 촌집 안에는 올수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뒷돈 좀 들어갑니다. 그걸 감안해 가지고 금액 책정 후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경북 성주군 수륜면 신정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구 평이고요. 앞에 보이는 주택 면적이, 촌집 면적이 열다섯 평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이십육 년도 사용 승인을 얻었는데요. 집안의 구조가 일본식 한옥 비슷하니 적산가옥 비슷하니 그렇게 짜여져 있는데요. 좀 독특합니다, 촌집이. 그리고 촌집은 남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 들어와 있고 인터넷 씨씨티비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감나무 이건 웃기고 그건 집주인한테 또 물어보면 되겠고, 넓은 마당입니다. 잔디 마당인데요. 군데군데 이제 텃밭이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치자나무네. 치자나무. 음식할 때 요 물 들이는 거 아니면 차 끓여 먹는 치자나무가 한 그루 서가 있네요. 집이 독특해. 이 땅은 다른 사람 땅으로 되어 있는데 누가 경작하는지는 모르겠네. 그냥 경작하면 될 것 같은데. 저쪽의 땅도 저건 국유지입니다. 누가 경작하는지 모르겠네. 응? 위에 한 집 살고 계신데요. 할머니가 한 분 살고 계십니다. 오늘은 할머니가 안 계십니다. 둘러보자. 올수리 필요한 촌집입니다. 적산가옥 비슷하니 구조가 되어져 있는데요. 넓은 테라스 공간, 정사각형 촌집입니다. 뒤에는 커다란 은행나무가 두 그루 서가 있네요. 은행이 많이 떨어져가 있다. 뒤안입니다. 뒤안 공간. 뒤안에 다용도 창고 있습니다. 치울 게 많네.
군불 넣는 가마솥이 있네요. 군불 넣는 가마솥. 촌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식 적산가옥 비슷한 촌집입니다. 자, 촌집 앞에 맥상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비가림 맥상공사 되어져 있고요. 여기가 주방입니다. 싱크대, 냉장고, 방입니다. 작은 다용도 방입니다. 이 공간이 거실, 욕실 겸 화장실. 여기가 안방 정도 되겠다. 안방. 안방. 이건 붙박이장이에요. 붙박이장이 있어요. 안방. 그리고 또 여기가 또 방이 한 칸 더 있습니다. 또 붙박이장이네요. 참 집이 똑똑하네. 이거는 뭐 대청마루라 해야 되겠나, 거실 공간이라 그래야 되겠나. 집이 독특하네. 이건 또 다용도 공간이네요. 천구백이십육 년도 건축을 하였으니까 적산가옥 비슷하니 건축한 것 같아요. 방이 그러면 총 큰 거 두 칸, 작은 거 한 칸, 욕실 겸 화장실. 여기도, 여기는 거실 공간이라고 칭하면 돼요. 거실이 두 군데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주방방, 또 뒤쪽에 다락방, 어, 어, 죄송합니다. 다락방이 아니고 작은 다용도방. 월수리학기 좀 많네. 정사각형의 촌집입니다. 지붕관리는 했기 때문에 지붕은 안 해도 되고 촌집 안에만 리모델링 하면 되겠네요. 본 촌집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 노부부 힐링 귀촌주택 주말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언덕진 곳에 들어진 촌집인데요. 남 간섭도 받지 않고 좋다 view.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입니다. 훤히 보이네. 대가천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밑에 저기 물 깊은 곳에는 얼마나 잉어가 둥실둥실 떠다닙니다. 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좋다. 뭐 어디 간에 수리비가 좀 더 가겠는데요. 수리해놔 놓으면 촌집은 참하겠다. 본 촌집에서 생활 편의시설은 수륜면 소재지가 제일 가까운데요. 바로 이 고개만 넘으면은 수륜면 소재지입니다. 가깝습니다. 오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남부 내륙철도가 지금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요 고개 딱 넘으면 바로 역이 들어섭니다. 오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공사 기한은 한 십 년 정도 잡으면 안 되겠나? 넉넉하니 한 십 년 잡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촌집에서 대가야 읍내 이십삼 분, 성주 읍내 십구 분, 중부 내륙간 성주 아이씨 십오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본촌집에서 대구까지는 대구 시내죠. 한 시간 정도 걸리겠고요. 부산 시내 두 시간 십 분, 서울 시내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올 수리비 좀 들어갑니다. 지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저것만 해도 돈 벌었다. 지붕 가리 하는데 저거 거의 천만 원 들어가거든. 안에만 수리하면 되겠네요. 균형은 잡혀 있어 가지고 리모델링 하면 되겠습니다. 전망 좋다. 촌집 주인한테 물어보고 요 땅, 저 땅 농사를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죠? 적산가옥 비슷한 정사각형 촌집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감나무 이거는 이 집까지 싶은데 물어봐야 되겠다. 사 차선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차 몰고 들어오기는 편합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남부 내륙철도 역사 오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공사기한 한 십 년 정도 보면 안 되겠나? 넉넉하니 십 년. 현대건설에서 공사한다나 어쩐다나.